오버더탑 코멘트 시월 이십육일 이제 거의 두 달만 남은 이천이십사 년. 안녕하세요. 미국의 대선이 십일월 오일로 다가오고 있고 우리나라에겐 깊은 아픔을 준 할로윈도 다가오고 있고 중국의 경제가 생각보다 좋지 않고 중동과 우크라이나에서의 전쟁으로 인하여 불안감이 계속되고 기후 난동으로 피해가 많이 났던 이천이십사 년도 어느덧 두 달 정도만 남았습니다. 현재 업계에서는 해리스나 트럼프 모두 경제 성장에 어필하는 정책 제안을 하고 있기 때문에 누가 승리하든 경기 침체를 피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는 사람들이 많지만 현재 많이 오르고 있는 미국의 주식시장은 계속 이렇게 유지가 될 것이라고 보는 사람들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이 시월 십구일부터 이십일까지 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사십칠 대 사십오로 트럼프가 근소하게 앞서고 있습니다. 유권자들은 트럼프의 정책에 대해 긍정적인 시각을 갖고 있고 해리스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박빙의 선거입니다. 골드만삭스가 에스앤피 지수가 향후 십 년간 연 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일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인플레이션까지 감안하면 연 일 퍼센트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것은 은퇴 자금을 주식에 의존할 사람에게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수익률입니다. 실제로 삼 퍼센트 이하의 수익률은 금융위기, 칠십 년대 석유 쇼크, 대공황과 같은 트라우마와 함께 몇 번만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비관적인 예측이 늘 맞는 것은 아닙니다. 올 일월에 업계의 전략가들은 평균적으로 에스앤피 지수가 약 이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예상했지만 실제로 이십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천 년대 초반의 닷컴 버블 붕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당시에 사람들은 주식시장에 엄청나게 큰 가치를 두면서 덤벼들었고 예측도 없이 하락을 하자 큰 손해를 봤습니다. 골드만삭스는 최-, 주식은 최근 몇 년간 다른 자산을 압도했지만 그들의 예상에 의하면 에스앤피 지수는 채권보다 뒤떨어질 확률이 약 칠십이 퍼센트이고 이천삼십사 년까지 인플레이션보다도 뒤떨어질 확률이 삼십삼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들이 어떤 방식으로 이러한 예측을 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꼭 그렇게 비관적으로만 보는 사람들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만 올해는 미국의 대선도 있고 그 결과에 따라 세계가 어떻게 반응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걱정도 합니다. 또 유럽인들은 자신들의 삶이나 정책의 많은 부분이 미국의 노스캐롤라이나주, 조지아, 애리조나주의 유권자에 달려있다는 것에 황당함과 분노를 느끼고 있습니다. 또한 트럼프가 처음 대통령이 되었을 때는 자신이 잘 모르는 사람들을 모았으나 그들은 전형적인 공화당원이었고 군인이었고 대부분 트럼프가 하려는 일을 하지 못하도록 설득하는 데 시간을 보냈다면 이번에 그가 이긴다면 그는 매우 똑똑하고 훨씬 더 이념적인 사람들을 모을 것입니다. 그들을, 그들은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알고 있을 것이며 정책을 바꾸려고도 할 것입니다. 이번 주에 은퇴한 해병대 장군이자 트럼프의 전 참모총장인 존 켈리가 뉴욕타임스와 인터뷰에서 트럼프가 일반적으로 파시스트의 정의에 부합하며 히틀러가 좋은 일을 했다고 거듭 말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매체에 의하면 트럼프는 백악, 백악관에서 비공개 대화 중에 히틀러가 가졌던 종류의 장군들이 필요하다고도 했습니다. 당연히 해리스는 트럼프가 육백만 명의 유대인과 수십만 명의 미국인의 죽음에 책임이 있는 히틀러를 언급하는 것은 매우 우려스럽고 위험하다고 비난했습니다. 또한 해리스는 캘리포니아, 캘리포니아 출신이자 반은 인도인이며 반은 자메이카인입니다. 가자지구에서는 바이든보다 팔레스타인 사람들의 고통에 더 공감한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렇다면 그녀는 이스라엘에 대한 동일한 지지를 할까요? 그녀는 네타냐후에게 지금과 다르게 행동할까요? 그녀의 외교 정책에 관해서는 우리는 정말 모릅니다. 최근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와 관한, 트럼프에 관한 재미난 이야기가 돌고 있습니다. 머스크는 트럼프처럼 과장된 자기 홍보자로 터널, 뇌 임플란트, 태양전지판, 인공지능 챗봇은 말할 것도 없고 로켓과 전기자동차에 대한 작업 외에도 수십 년 동안 자신을 열광적으로 마케팅했다고 합니다. 머스크는 트럼프처럼 자신이 참여하는 모든 프로젝트에서 자신을 앞세우고 자신의 정체성을 핵심 판매 포인트로 사용하는 것을 고집했습니다. 자수성가한 사람이 아니라는 암시를 심각한 모욕으로 여긴다고도 합니다. 트럼프가 정계에 입문할 당시 오바마 대통령의 공개적인 무시를 받은 것처럼 머스크의 정치적 여정도 그가 오바마를 지지하다가 받은 자존심에 대한 타격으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결국 오바마가 이 둘의 결합을 만든 단초를 제공한 셈입니다. 미국 법무부는 경합주의 등록 유권자들에게 백만 달러의 상금을 주겠다는 머스크의 제안은 연방법을 위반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반면 워런 버핏은 어느 후보도 지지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워싱턴 포스트지도 수십 년 동안 대선 후보를 추천해왔던 관례를 깨고 이번엔 누구도 추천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원래 워싱턴 포스트지는 해리스를 지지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대선에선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은 정말 많은 가짜 허위 뉴스들이 범람하고 있습니다. 내일은 이 부로 기업과 산업법으로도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